안녕하세요. 클릭비즈니스입니다. 네, 나이가 들어가면서 넉넉한 마음은 좋은데 주름까지 넉넉해지는 거는 글쎄 좀 아쉬운데요. 세월이 우리 피부에 흔적을 남긴다고 하지만 저희는 그 흔적을 지우고 싶습니다. 네, 오늘 이 시간 여러분 함께해 주시면 좋은 정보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영신건강의 코스메틱 마케팅 디렉터이십니다. 서연표 본부장님 자리 함께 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뵙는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이렇게 추울 때 또 뉴욕을 오니까 예, 또 새롭네요.
네. 네.
꽃샘추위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봄이 올 것 같으면서 올 것 같으면서 참 어렵게 오는 2015년 봄인데요.
네. 네.
영신건강 그러면은 유기농 생 로얄 젤리를 비롯해서 꿀 이런 아주 다양한 웰빙 제품을 이렇게 공급을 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최근에는 또 이렇게 그 까다롭고 어렵고 경쟁력이 심하다는 화장품 업계에 뛰어드셨어요.
네. 네, 맞습니다.
예, <laughs> 어려움이 많으실 텐데요.
<laughs>
그래도 아주 그냥 인기몰이를 이렇게 하고 계셔서 참 반갑고요. 그 바르는 천연 보톡스, 비톡스라는 제품을 출시하시고 국내뿐 아니라 이렇게 한국에도 아주 인기가 많다고 들었어요.
예, 예, 예.
예, 축하드립니다.
네, 맞아요. 예, 감사합니다.
네, 그런데 도대체 보톡스, 그 비톡스, 영신건강의 비톡스가 무엇이길래 그렇게 인기가 많아요?
아, 이제 많은 분들이 아까도 사회자님도 말씀하셨는데, 아니, 영신에서 38년 동안 유기농 꿀, 로얄 젤리, 야, 이걸로도 충분한데 웬 화장품이냐 하시는 분들이 사실 계셨거든요.
네.
그런데 또 저희 비톡스 하면은 주 원료가 사실은 꿀과 또 벌의 그 침에 있는 독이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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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주성분이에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또 영신이 아니면 그 누가 또 그걸 하겠어요.
100% 천연 재료고 유기농이고 또 독특하게 또 벌의 어떤 그 독 성분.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어떤 그 작용들을 하게 되나요?
저희 비톡스 크림이 특별히 지금 많은 분들한테 사랑을 받고 있는 건요.
피부에는?
지금도 지적하신 것처럼 그 원료예요.
네.
그 자연 원료로만 만들었고요.
네. 네.
뉴질랜드산 마누카 꿀에다가 그 봉독이라는 특이한, 예, 그런 그 원료가 들어갔어요.
네. 네. 많이 들어봤어요. 봉독, 봉독.
네.
예.
그렇기 때문에 그 환상적인 그 조합 때문에 많은 여성들이 정말 아까 넉넉해지고 싶지 않은 게 주름이라고 <laughs> 하셨잖아요.
아. 네, 네.
그 주름을 자연스럽게 어떤 화학물질이나 이런 것들이 들어가지 않은 천연 재료로 피부를 탱탱하게 만들어주는 아주 적절한 아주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 있죠.
네. 네. 모든 여성들의 소망이죠. 탱탱한 피부 소망인데 그러기 위해서 이제 여러 가지 위험이라든지 이런 것을 감수하면서까지 이제 보톡스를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네. 네. 네, 그렇죠.
그런데 이 천연 바르는 천연 보톡스라고 하셨어요. 그렇다면은 보톡스와 비톡스 어떤 차이점이 있는 거예요?
네. 네, 말로만 들으시면 참 비슷하잖아요.
네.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여러분들이 가끔 아니면 연예인들이나 이런 분들이 성형외과에서 시술을 받으시는 보톡스는 말 그대로도 그냥 이거는 화학적인 주사죠.
네. 네. 아,
사실은 성분으로 보면 어떤 그 단백질 통조림 썩은 균을 주사하는 건데요. 물론 그걸 잘 정제해서 맞는 거긴 하지만 첫째 가격이 저희가 쉽게 마음의 주름을 지우고 싶을 만큼 가격은 만만치 않고요.
네. 네네. 네. 가격도 만만치 않죠? <laughs> 네네.
또 그 시술을 받은 후는 그게 아무래도 화학적인 주사이기 때문에 표정이 자연스럽지 않게 굳을 수도 있고요.
음. 맞아요. 네네.
때로 사실은 뭐 간혹 있는 일이겠지만 피부의 부작용 때문에 피부 안이 썩는다던가 이런 일도 많이 보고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저희 같은 일반인들은 접근하기 어려운 거죠.
어. 네. 네. 네네. 아. 그렇죠. 네네. 단기간에 이제 효과가 있으니까 이제 하고는 싶으신데 그 어떤 부작용이라든지 또 가격 면에서도 만만치가 않고.
그렇죠. 효과는 있지만, 네. 그렇죠.
네.
그렇지만 또 저희 비톡스 같은 경우는 원료 자체가 완전 천연 재료인데다가 가격 또한 착한 가격이거든요.
네. 네.
그리고 또 주름을 개선하는 기능성 화장품인데 반해서 다른 걸 다 한 다음에 이걸 하나 더 바르는 게 아니고요.
네.
저희 거의 특징은 영양크림 역할을 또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보통 스킨 로션 다 바르시고 영양크림 하시잖아요.
아, 네네. 그렇죠. 네.
그 단계에 저희 비톡스 크림만 발라주시면은 주름 개선, 영양, 보습 세 가지를 한꺼번에 해결할 수 있으니까 네, 일석삼조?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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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예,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네. 아, 여러분들이 바르실 때는 영양크림 대용으로 바르시는 거지만 그 효과는 기능성 주름 개선 기능성 화장품이에요.
그렇죠. 네.
또 이제 기능성 화장품 그러면 저희가 아, 뭐는 해서는 안 된다, 뭐 햇볕에 노출되면 안 된다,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 비톡스는 그런 게 없나요?
그렇죠. 네, 보통 주름 개선에 많이 쓰였던 뭐 레티놀이라는 제품 그 성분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의 단점은 효과는 있지만 낮에는 또 사용 못한다 뭐 이런 좀 조건들이 좀 까다로운 게 있었는데 저희 또 여러 가지 제품들은 천연 재료다 보니까 전혀 거기에 영향을 받지 않아요.
예. 네. 네. 그렇죠. 네. 네네. 네. 아, 네.
예, 그래서 day and night 다 쓰셔도 되고 남녀노소 착한 가격.
네. 아. 네네. 어.
예, 그렇기 때문에 저희 회사 정말 작년 한 해 동안 비즈니스에 어려운 분들, 다들 한인분들 겪으셨을 거예요.
<laughs> 네. 네네.
그 어려운 그 시간을 그나마 저희가 그 효자 상품 덕에, 왜냐하면 재구매, 삼구매, 또 한국에 나가시는 분들은 또 저희가 한국에 이미 수출하고 있어서 가격 차가 많이 나요.
네. 효자 상품으로. 아, 그렇군요. 네네.
한국에서 사면 좀 많이 비싸거든요.
어. 아, 네.
그래서 친지분들, 네, 선물로 많이 가져가셔서 일반인들께서 박수로 구매하신 적이 많아요.
여기서 많이 사서 선물로 많이 가지고 가시겠네요.
그래서 조금 따뜻하게 지냈습니다, 작년에.
아, 정말 그 화장품 업계가 경쟁이 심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런 경쟁 속에서도 정말 효자 상품으로 영신건강에서 아주 야심차게 출시한 바르는 천연 보톡스, 비톡스 크림이 아주 인기리에 이렇게 판매가 되고 여러분들의 사랑을 한 몸에 받고 있습니다.
예.
그렇다면 이제 지금도 이제 재구매, 3구매까지 이렇게 이어지면서 계속 바른다고 하셨는데 그 바르시는 분들의 그 후기라든지 그 입소문 이런 거는 어떻게 말씀들을 하시나요?
네. 아, 어떻게 저희들은 알 수 있냐면은요. 이제 재구매를 하시는 분들은 뭐 분명히 본인이 효과를 느끼시니까 구매를 하시는데 전혀 저희가 예상치 못했던 전화들을 직접 하세요.
그렇죠. 네, 어떤 말씀들을 하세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혹시 저희는 이제 광고의 덕인가 뭐 광고 보고 하신 분들도 꽤 많았고요.
<laughs> 네. 네.
아니면 또 그것들을 저희 이제 또 스크립을 하거든요. 조사를 하고 모니터링을 하는데 어떻게 저희 비톡스 크림을 아셨어요?
네, 네.
그랬더니 알고 봤더니 제일 가까운 분들이 그 변화를 발견하더라고요. 첫째는 남편과 자녀, 그건 가족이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이렇게 말씀하셔도 되나?
엄마 요즘 무슨 좋은 일이 있어. <laughs> 아, 네, 네.
사우나 친구. 왜냐하면 여자들 40대 이후에 맨 얼굴을 보이고 싶어 하는 분들은 아무도 없으실 거예요.
없죠.
그래서 꽁꽁 잘 감추고 다니시긴 하는데 단 한 번 감출 수 없는 곳.
네. 없는 곳이 있죠.
사우나 친구한테는 들킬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네, 네.
이게 왜 이래 김권사, 눈에 왜 이렇게 밝어, 어떻게 된 거야, 얼굴이 주름이 여기 어떻게, 뭐, 네, 뭐 바른 거야, 아니면 주사 맞은 거야, 이렇게 물어보셨더니 어떻게 또 친한 분들한테는 오픈하셔야죠.
아, 화사해지나 보죠? 피부톤이? 네. 그렇죠.
아이, 안 가르쳐 주려고 했는데 영신 비톡스야. 이 말씀 들으시고 전화 주셔가지고요.
아, 그렇군요.
예, 예, 그래서 구매하시는 걸 보고 아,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구나 하고 저희들은 오히려 뒤에 나중에 알게 됐어요.
네. 네네. 요즘 정말 그 입소문이 너무 중요한 게요. 소비자가 정말 본인이 써보고 그 경험담을 올리시는 거기 때문에 정말 믿을만하고 그 입소문과 그 제품 사용 후기를 보시고 정말 제품을 이제 믿고 구매를 하시게 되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아유, 네, 그렇군요. 그 비톡스가 이렇게 인기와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 이번에 또 새로운 제품을 출시를 하셨어요.
네.
어떤 제품입니까?
저희 비톡스 라인에서요.
네.
비톡스 아이크림이 출시됐어요.
아, 아이크림.
네, 왜냐하면 어떻게 보면 저희는 차근차근 이 화장품 라인을 늘려갈 계획은 있었거든요.
네.
근데 비톡스를 써보신 분들이 사실은 눈가에 바를 만한 게 비톡스를 썼을 때 다른 데 팔자 주름이나 나타나는 거 효과에 비해서 눈은 좀 덜 나타나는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네. 아쉬웠네요. 그 점이. 네.
비톡스 크림의 어떤 부족함이 아니라 이 눈가에 있는 우리의 피부는 보통 우리가 가지는 피부하고 많이 다르고요.
네네. 아니라. 네. 네네.
그리고 얇기가 굉장히 얇아요. 그리고 우리가 분명 1분에 우리도 아는 사이 모르는 사이 무지불식간에 눈을 보통 10번에서 15번은 깜빡이게 되거든요.
그렇군요.
그 숫자를 헤아리면요. 우리 보통 피부가 여자분들 늘어날까 봐 세게 문지르지도 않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데 눈은 그만큼 많은 시간을 깜빡이기 때문에 눈가에는 특별한 케어가 필요한 거예요.
아.
눈에만 맞는 그런 게 필요한 거죠.
네네. 아.
저도 예전에 화장품 잘 모를 때요. 아니, 영양크림이 이렇게 좋다는데 아이크림을 왜 또 발라야 돼? 화장품 장사들의 상술 아니야?
네네.
뭐 이런 생각도 했었는데요.
네. 네.
저희가 연구하다 보니까 꼭 두 가지를 다르게 케어를 하셔야지만 완전하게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아, 그렇군요. 예. 네.
그래서 이번에 저희 그 비톡스 아이크림은 비톡스 크림과 같이 당연히 꿀과 마누카 꿀과 또 봉독이 들어간 것은 물론이고요.
아, 네네.
정말 눈에 최고 요즘에 새로 눈 화장품에 최고급 화장품들만 사용한다는 그 펩타이드, 예, 그 다음에 또 줄기세포, 예, 이런 것들이 들어가서요.
어. 아, 네. 네. 네.
정말 이 눈에 여자분들 참 민감하시잖아요.
그렇죠.
특별히 주름을 안 만들고 싶어도 예쁜 그 표정 주름까지도 생기는 게 사실은 나이 주름이거든요. 예, 그것들이 참 눈이 먼저 밝아지면서 밝고 환하게 얇은 주름부터 펴지시기 때문에 아마 그 우리 비톡스 크림하고 비톡스 아이크림은 정말 환상의 콤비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네. 네네. 네. 아, 그렇군요. 네, 영양크림으로 이제 비톡스 크림 바르시고 또 눈가에는 특히 여러분들 눈가의 주름 그냥 놔두시면 안 되죠.
예. 그렇죠.
네, 눈가의 주름에 또 이번에 새롭게 출시한 비톡스, 영신건강의 비톡스 아이크림 바르시면은 정말 좋은 효과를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다면은 지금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이 어떻게 그 좋은 제품을 그럼 어떻게 구매를 할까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세요.
네, 저희 언제나 말씀드리는데요. 저희 웹사이트 www.yss.com으로 들어오시면 언제든지 가능하시고요.
네. 네.
또 편리하게 조금 더 상담도 자세히 받고 또 설명도 들으시고 이렇게 하시고 싶으시면 저희 toll-free number가 있거든요.
네. 네네. 아, 네. 네.
1-877-727-5530번으로 전화 주시면요.
네.
언제나 참 편리하게 더욱더 저보다 더 지식이나 상식 많으신 분들 많거든요.
네. 자세히 설명을 친절하게 해주시겠죠?
예, 설명, 들으실 수도 있고 또 요즘에 스마트폰 많이 쓰시는데 예, 앱을 다운받으시면 스마트폰으로 또 편하게도 구매하실 수 있으세요.
네. 아, 네. 아, 그런 방법도 있네요. 네네. 네네.
네,
여러분 자막 나가죠? 네, 영신건강에 전화하셔서 또 궁금하신 점 다 물어보시고 제품 구매하시고요. 또 웹사이트 또는 스마트폰 웹으로도 이용을 하실 수 있다 그러니까요. 예, 모든 궁금하신 점을 다 이렇게 문의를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그 늘어가는 주름 가만히 보고만 계시지 마시고요. 영신건강에 비톡스에서 새롭게 출시한 아이크림, 예, 아이크림 많이 사랑해 주시면 여러분 젊고 활기 있는 아주 생생한 피부 되찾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 주신 영신건강의 서연표 본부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